여기 한국 야구 생활을 위해 사랑도 포기한 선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롯데 자이언츠의 중심타자 잭 렉스 선수인데요. 그는 지난해 십일월 십팔일 일찌감치 총액 백삼십만 달러의 재계약을 하며 롯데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피터스의 대체 선수로 칠월부터 한국에서 야구를 시작하게 된 렉스 선수는 작년에 단 쉰다섯 경기만 뛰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데의 후한 대우를 받으면서 재계약에 성공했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 그가 보여준 훌륭한 기량과 성적도 한몫했겠지만 성실한 훈련 태도, 프로다운 자기관리, 좋은 인성 등 야구 외적인 부분도 높은 평가를 받았죠. 재계약과 관련하여 그는 부산이라는 도시가 저에게 어떤 의미인지 설명할 수 없을 정도라고 밝히면서 내년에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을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롯데와 재계약하면서 그의 개인사에 안 좋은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그가 또다시 한국행을 선택하면서 피앙세와 결별했다는 소식입니다. 거기엔 여러 가지 복잡한 사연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많은 것을 포기하면서까지 오로지 한국 잔류만 고집한 잭 렉스 선수. 오늘은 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시간 내주셔서 저희 호랑이특파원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년 칠월 이십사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기아와의 경기에서 오 번 타자로 한국 데뷔를 한 잭 렉스 선수. 첫 타석에 들어선 렉스는 자신의 이름이 호명되자 팬들의 뜨거운 박수와 환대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그러자 그는 타석에 들어서다 잠시 멈춰 일루를 향해 꾸벅 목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식 인사로 팬들에게 열심히 하겠다는 신고식을 한 셈이죠. 그렇게 한 해 동안 그가 보여준 활약은 눈부셨는데요. 타율 삼 할 삼 푼, 칠십이 안타, 삼십사 타점. 롯데로서는 인성과 실력을 겸비한 그와 재계약을 서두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농담 삼아 김평호 작전 주루 코치가 나한테 배우면 빅리그 갈 수 있어 라고 말하면서 그의 실력 향상을 적극적으로 돕겠다고 말했다는데요. 렉스 선수 역시 내게 많은 걸 가르쳐 주실 분 같다라며 화답했다고 합니다. 모두가 그의 실력이 수직 상승해 롯데에 큰 기여를 하고 다시 미국으로 역수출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졌죠. 하지만 같이 생활해보니 렉스 선수는 성품이 온화해 동료들과도 잘 지내고 자기관리도 뛰어나 선수단의 모범이 되기도 하여 역수출을 미루고 롯데에 조금 더 머물러 주길 다들 바라게 되었습니다. 그의 강직한 태도는 그가 자라온 환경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사실 오늘의 주인공 렉스 선수는 군인이 될 인재였습니다. 그는 미국 공군의 핵심 자원을 육성하는 미국 공군사관학교 출신이죠. 미국에서 사관학교의 위상은 상당한데요. 사관학교 생도들은 체력도 좋고 공부도 잘하며 모범적인 미국 사회 리더로 인식되고 있죠. 잭 렉스 역시 미국 공군사관학교 출신으로 운동은 물론이고 공부도 잘하는 엄친아였는데요. 생도 생활을 할수록 야구에 대한 강한 열망을 숨길 수 없었던 그는 결국 사관학교를 자퇴하고 켄터키 대학교 야구부 입단 테스트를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입단한 켄터키 대학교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며 십칠 년 메이저리그 신인 드래프트에 지명되면서 남들보다 늦은 나이에 프로가 되었죠. 트리플 에이에서 준수한 활약을 펼친 탓에 복수의 일본 구단에서도 그에 대한 러브콜은 끊이지 않았는데요.
그는 미국에서 활동할 것이 아니라면 한국에서 활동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 결정을 하게 된 이유는 그의 여자친구의 역할이 컸는데요. 그녀가 한국에 대해 관심이 많고 익숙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녀의 남동생은 한국 사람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이 사랑으로 입양하신 그녀의 남동생이 한국 출신이었던 것이죠. 부모님들은 그녀의 남동생이 자신의 뿌리를 제대로 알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그녀의 가족들은 한국 문화에 대해 통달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한국행을 누구보다 독려했던 여자친구 소피 헤일. 렉스가 자이언츠에 합류하기 위해서 작년 칠월에 입국할 때 그의 여자친구도 동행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두 사람의 끈끈한 구심점이 되어준 한국 생활. 그런데 최근 이 러브스토리가 안타깝게 끝이 났다고 알려졌습니다. 그 배경에는 바로 렉스의 한국 잔류 선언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여자친구는 오 개월간 렉스가 이미 많이 성장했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와 활동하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렉스는 단호했죠. 아직 배우고 성장해야 할 것이 많았고 한국 야구의 뜨거움을 느끼고 싶었으며 작년에 뛰었던 오 개월은 맛보기에 불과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빅리그로 가기 위해선 지금부터 일, 이 년의 성장이 반드시 필수적인데 벌써 복귀하자고 요청하는 여자친구의 의견을 순순히 듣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렇게 렉스는 이별을 선택하고 한국 잔류를 확정지었습니다. 두 사람의 에스엔에스는 이별 소식과 함께 서로의 추억을 모두 삭제한 상태인데요. 오랫동안 교제한 연인과 이별한 렉스 선수는 슬픔을 잊으려는 걸까요? 벌써부터 몸 만들기와 체력 훈련을 시작했다고 공개했습니다. 그렇다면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기량만개한 모습을 기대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